제가 지금 아침 먹으러 가는데 터키 오면 꼭 먹어야 되는 거, 진짜 반드시 wishlist 중에 하나, 무조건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, 그거 먹으러 가거든요. 만약에 이스탄불에 와서, 아니 터키에 와서 이걸 안 먹으면 후회. 꼭 먹어야 돼. 아침 식사를 먹으러 가는데도 제가 보니까 약간 흥분해 있죠. 에, 왜 이렇게 흥분해 있을까요? <laughs> 요, 요, 요거 때문에 그럽니다. 음. Balık süt,
Ballı süt, zeytin, domates, bal kaymak.
zeytin, domates, Kaymak. 아직 덜 나왔어요. 빵, 빵. 아.
Okey.
Ekmek. 저를 아침에 여기까지 오게 만든 거 요거죠. 찾아보셔야지 요겁니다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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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터키에 오면 꼭 드셔봐야 되는 거 이겁니다. 카이막. 그 다음에 따라 나온 우유. 우유를 여기 süt라고 그러는데 balık süt라고 해서 앞에 꿀, balık. 예. 그래서 시키실 때 꿀이 들어간 우유를 시키시면 이렇게 꿀을 넣어주고, 터키가 정말 꿀이 유명합니다. 목이 타니까 일단 예, 꿀을 넣은 우유를 한 잔. 어떠 진하다. 아, 자, 일단 식사를 해볼까요? 꿀과 카이막인데 요거 진짜 요물입니다. 요물. 터키 여행하고 한국 들어가면요, 제일 생각나는 게 이거예요. 왜냐? 없으니까 한국에. 버터나 이런 것처럼 사갈 수도 없어요. 왜냐면 금방 상하니까. 와, 웬만한 음식은 말로 다 표현해 줄 수 있는데 그것도 제가 잘하는 건데, 아, 이건 표현이 어려워 진짜로. 그래서 제가 주변 친구들한테 카이막 표현할 때 뭐라고 그랬냐면, 에, 좀 오버해서 천상의 맛이다. 진짜 그랬거든요. 이게 진짜 천상의 맛인 것 같아요. 이게 어떻게 설명을 할까? 정말 기가 막힌 버터 있죠. 최상급의 정말 맛있는 버터. 정말 고소함이 어마어마하게 있는 생크림. 정말 잘 만든 생크림. 이걸 두 개를 더해서 고, 곱하기 이나 삼. 너무 맛있으면 한심 나오죠. 음. 거기다가 진짜 무지하게 맛있는 꿀. 약 오르죠. 이게 사실 약 올리는 방송이에요.
음. 음. 잘 기억하세요. 카이막, 카이막. 여기 터키 분들은 원래 아침 식사를 푸짐하게 갖춰서 드시는 거예요. 예. 진짜예요. 근데 저는 음, 예. 이게 인간적으로 안 되겠어. 하나만 더 시켜. 잠깐만. 메네멘. 메네멘. 이게 메네멘이라고 하는데 달걀 요리거든요. 달걀에다 토마토하고 이런 걸 넣고 해서 볶은 요리 같은데 요게 포인트는 요 냄비입니다. 근데 요 냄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한국에 이런 이거 메네멘 냄비 몇 개 있어요. 저 왔다가 하도 좋아갖고 사가지고 가서 먹었죠. 터키 신혼여행 갔다가 아침마다 이거 먹으러 가서 하도 빠져갖고 이 동으로 돼갖고 약간 손잡이도 그럴싸하게 생긴 거죠. 따로 해갖고 여기다 넣으면 맛이 없어요. 바로 여기서 이 냄비에서 조리를 해야 되는 건데 한동안 이 냄비 사가갖고 집에서 아침마다 이거 해 먹었는데 병적이죠. 어, 맛있어요. 응. <laughs> 할아버지인가 보다. 여기 주인이신가 본데? 아니구나. 아, 그냥 아침 식사 하러 오신 분이잖아. 참 터키 분들은.